여러분 반갑습니다. 반가 반가. 네, 여러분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지난주에 너무 바빠가지고 <laughs> 촬영이 좀 늦어졌네요. 네, 좋은 주말 보내시고 계신지 모르겠는데, 네, 오늘은 저번에 커팅했던 파랑새 커팅한 지 이제 2주가 좀 넘었어요. 아직 3주가 안 됐는데요. 네, 뿌리 보여드리고 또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전에 커팅했던 아가들, 네, 자구들 나온 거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파랑새 뿌리가 네, 조금 나왔습니다. 네, 이렇게 네, 따뜻한 실내 창가에 이렇게 계속 두었는데요. 2주가 되었었는데 그때 뿌리가 별로 나오지 않았었어요. 그래서 다른 다육이들에 비해서 이 파랑새는 뿌리가 조금 천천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 2주가 넘었을 때, 한 2주하고 3, 4일 정도 됐을 때 뿌리가 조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파랑새는 좀 뿌리 내리기 좀 시간이 걸리는구나 느꼈습니다. 그래서 저번에 파랑새 커팅했어요 하시는 분들 중에 요 파랑새 윗부분 커팅한 부분, 요 부분이 뿌리가 안 나와서 실패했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몇몇 분 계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상은 했는데 조금 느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파랑새는 온도를 좀 더 따뜻하게 해줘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느꼈고, 제가 커팅한 것을 보여드리지 않았는데요. 커팅한 게 있어요. 니크셔나를 제가 주중에 한번 커팅을 했었는데요. 이 니크셔나는 커팅한 지 한 2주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네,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<laughs> 그래서 뿌리 잘 나왔습니다. 그래서 니크셔나도 오늘 같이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니크셔나는 뿌리도 굉장히 잘 나오고 이렇게 실내에 두니까요 웃자라더라고요. 뿌리가 없는데도 막 성장을 하더라고요. 좀 웃자랐어요. 약간 사이가 약간 벌어지면서 크는 게. 그래서 니크셔나는 굉장히 성장을 잘한다. 네. 그리고 춘추형인 것 같습니다. 이 파랑새는요, 하형이기 때문에 온도가 좀 높아야 성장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니크셔나 커팅한 여기서 커팅을 했는데요. 여기서 또 자구가 금세 나오고 있더라고요. 최근에 날씨가 추웠는데 얘는 밖에서 노숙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자구도 빨리 나오고 굉장히 성장을 잘한다 그렇게 느꼈습니다.
니크셔나 저번에 제가 바람 많이 불던 날 한 달 전에 막 뿌리 뽑히려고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제가 분갈이를 새로 해 주었습니다. 여기다가 좀 더 작은 사이즈인데요. 복수님이 주신 <laughs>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주었는데 더 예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니크셔나는 예전에 제가 이 집으로 이사할 때 이사 선물로 상상맘님께 받은 선물이었습니다. 이따가 심어줄게요. 자, 여기 파랑색 커팅을 여기서 했었잖아요. 이 옆에다가 그대로 심어주겠습니다. 심어줄 것도 없는데 <laughs> 스프레이 한번 뿌려주고요. 그런데요, 여기 커팅한 자리에서 자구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. 아마 뿌리가 내리는 것도 느린 거 보니까요, 자구도 좀 천천히 나올 것 같습니다. 좀 더 날씨가 따뜻해지면 나을 것 같네요. 그런데요, 제가 겨울 때 커팅 많이 했었잖아요. 계속 커팅을 해오고 있었는데, 그때 파랑새 커팅을 하신 분들 중에 커팅을 같이 했었는데 파랑새 자구가 5개나 나왔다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셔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. 파랑새가 자구가 잘 나오구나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제 거는 몇 개가 나올지 모르겠네요. 근데 아직 안 나오고 있어서 조금 <laughs> 기다려지네요. 제 것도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<laughs> 그래서 5개나 나왔다고 <laughs> 하셔가지고. 근데 이 커팅한 윗부분은 뿌리 내리기에 실패를 하셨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지금 저는 반대 상황이거든요. 지금 뿌리는 좀 나왔는데 자구를 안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조금 초조합니다. <laughs> 저도. 이번에는 니크셔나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구멍을 좀 미리 파두었습니다. 이렇게 심을게요. 스프레이 좀 뿌려주고요. 자, 보세요. 확실히 얘가 조금 웃자랐죠. 여기는 밖에 있었던 아이인데 모양이 <laughs> 좀 길어졌습니다. 그래서 얼른 심어주고 밖에다 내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 자리에 자구가 나오는 게 보이죠? 여기 뒤에도 있고 두 개가 나오고 있는데 자구가 굉장히 빨리 나오는 것 같네요. 그래서 니크셔나는 정말 잘 큰다 이러고 있습니다. 이꼬지도 굉장히 잘 돼요. 그래서 이꼬지 이렇게 잘하고 있죠?
보여드리면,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되었습니다. 확실히 이 화분을 조금 작고 이렇게 좀 다른 모양으로 바꿔주니까 더 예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화분 고르는 거 이제 다육이의 색깔과 모양과 크기에 따라서 화분을 예쁘게 고르시면 더 다육이가 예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엘렌입니다. 네, 저번에 세 군데에서 제가 커팅을 했잖아요. 요 순서대로 1번, 2번, 3번 순서대로 커팅을 차례대로 했는데요. 줄기 순서대로 자구가 이렇게 나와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제일 먼저 커팅한 요 아이는 이렇게 자구가 아래에 생기는 바람에 줄기가 기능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줄기가 말라서 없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 줄기를 한 요 정도 1cm 정도 남기고 커팅을 해주려고 합니다. 더 이상 줄기의 기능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너무 바짝 자르지 마시고 한 1cm 여유 두시고 잘라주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너무 바짝 자르시게 되면요, 세균 감염도 있고 그래서요, 조금 여유 있게 1cm 남기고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제 을려심도 저번에 커팅한 줄기가 약간 그렇게 됐는데요. 이렇게 말라 비틀어지려고 하고 있는데, 그 아이도 조금 더 보고 잘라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요 마지막 세 번째 커팅한 요 줄기에서 요 중간에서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. 보이실지 모르겠는데, <laughs> 나머지 세 개 뿌리 내리기 잘 해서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. 자구도 너무 귀엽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얼굴에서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얼굴이 두 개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가지가 돼서 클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퍼플 딜라이트, 자구 나온 거 좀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핑크색의 퍼플 딜라이트 자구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왔습니다. 너무 깜찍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. 색깔이 <laughs> 투명하고 핑크색인 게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. 정말 작고 귀여운 꽃이네요.
그 다음에 수연에 자구 이렇게 많이 컸네요. 여기서는 2두가 나오고 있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두 군데에서, 원래는 세 군데였는데 좀 천천히 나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은월. 은월은 동형이잖아요. 쌀쌀한 봄날씨 좋아하고 요즘에 굉장히 성장을 많이 하고 있는데, 네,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네 군데에서 나오고 있는데요. 네, <laughs> 올해 풍성하게 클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바이올렛 퀸 자구가 이렇게 컸습니다. 약간 꽃 모양이 됐는데요. <laughs> 여기 한 군데, 뒤에 또 이렇게 두 군데, 두 군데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이번 주에 제가 다육이 선물을 또 지인분에게서 받았습니다. 네, <laughs> 오랜만에 만나뵈서 반가웠는데요. 제가 유튜브 하는 거를 이전에 알려드렸었어요. 근데 애청하시는지는, 꾸준히 보고 계신지는 몰랐어요. 그때 <laughs> 구독을 해주셨는데 아직까지 애청을 해주시고 꾸준히 봐주시고 그래서 제가 <laughs> 좀 깜짝 놀라고 기분 좋고 기쁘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또 제 생각이 났다고 봄에 다육이 쇼핑할 때 제 거를 또 하나 <laughs> 사오셨는데요. 펜댄스입니다. 펜댄스 좀 큰 거를 사주셨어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, 특별히 제가 갖고 있지 않은 펜댄스를 사주고 싶었다고 <laughs> 선물해 주셨는데요. 네, 제가 펜댄스 안 보여드렸는데 작년 가을에 두 줄기를 이웃 어머니께 나눔을 받았었는데 너무 없어 보여가지고 제가 못 보여드렸었어요. 펜댄스 이렇게 선물 받아가지고 다음에 분갈이 할 때 합식하면 더 풍성할 것 같습니다. 네. 큰 거 선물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 성함이 <laughs> 조정화 선생님인데, 정화 선생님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다른 분이 또 선물을 해 주셨습니다. 이 특이한 이 식물은 이름을 제가 모르고 있는데 이 두 가지거든요. 근데 혹시 이 두 가지 아이 이름 아시는 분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잎에서 얼룩무늬가 있어요. 다육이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 어쨌든 잘 아시는 분 혹시 이름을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람 불 때 좀 잎이 꺾였어요. 접혀가지고. <laughs> 미안하네. 그리고 이 아이는 여기 끝에가 선인장 느낌이 강한 이 다육이는 이 아이도 이름을 모르고 있는데 이 아이도 이름이 궁금합니다. 그래서 가시도 이렇게 있고요. 위에서 작은 잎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 <laughs> 요거는 꽃인 것 같은데 약간 붉은색의 독특한 다육이. 어쨌든 이 두 선물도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 아이는 올리비아입니다. 올리비아 요즘에 너무 예뻐가지고요. 네. 여러분, 남은 주말도 행복하고 평안한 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.